자, 여덟 번째는 I see you라는 아바타라는 장면이죠. 예, 아바타라는 영화의 한 장면인데요. 선생님들이 이 대사에 한 인생이 끝나고 또 다른 인생이 시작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임용 장면이 선생님들의 인생을, 인생의 어떤 전환점이 되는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시기일 겁니다. 그죠? 예, 이제 교사를 꿈꿔왔고 면접을 잘 선생님들이 이렇게 마치고 나면 교사라는 내가 꿈꾸던 직업을, 어, 현장에서 아이들과 같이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직무들을. 그래서 이 장면에서, 어, 한 인생이 끝나고 다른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 면접관에 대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 아까 방금 전에 칠 장이 면접에서 물어보는 여러 가지 역량이나 검증하고 싶은 것들, 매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이 부분은 이제 면접과 관련된 부분에서 면접관을 좀 생각해 보자고, 예, 했습니다. 김태호라는 무한도전 그 피디입니다. 피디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면접을 보는데 방송국 국장, 이사, 사장님이 앉아 있었지만 사실 제가 입사를 해야 사장님이지 떨어지면 그냥 동네 아저씨보다 못한 분인데 내가 왜 굳이 여기서 떨고 있어야 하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예. 어, 우리는 이제 뭐 선생님들이 현장에 가면, 아, 저 면접장에 가면 이제 교장 선생님, 뭐 교감 선생님 아니면 선배 교사 선생님들 급이 앉아 계시니까, 어, 당연히 긴장하고 하는데 또 이, 이분 말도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사실 면접장에서 만난 선생님하고 같이 근무할 확률은 거의 없어요. 예, 거의 없어요, 진짜로. 예. 혹시 있다 해도 그분들이 선생님들을 기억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종종 이제 기억하는 경우에는 우연의 일치로, 어, 우연의 일치로 어디서 같이 근무하게 되는 경험이 경, 생기는 경험이나 아니면, 아니면 선생님이 정말로 이게 기억에 남는 답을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 면접 강의할 때가 이제, 어, 이천십육 년도인데 그때 어떤 선생님이 자기가 안산에서, 어, 이제 상담 선생님이셨어요. 안산에서 이렇게 상담 관련된 그때 치유 회복해야 되는 상황들이니까요. 그런 활동들을 했던 경험들을 이제 면접 장면에서 우연치 않게 면접 질문 속에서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가 봐요. 그때 이제 경기도 자기성장 속에서의 이제 네 경험 중에서 뭐 이런 그, 그 힘들고 어려웠던 경험을 얘기하는 그걸 통해서 뭘 배웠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아마 추가 질문에서 그 얘기를 했었는가 봐요. 근데 그 선생님이 안산에서, 어, 세월호 이후에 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상담을 계속 했었는데 그 장면들을 얘기하면서 선생님이 그때를 떠올리니까 갑자기 면접장에서 막 눈물이 나가지고 예, 눈물을 막 뚝뚝뚝 흘리면서 대답을 했대요. 예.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이 나중에 우리 비교과 선생님들은 이게 면접이 백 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점수가 역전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선생님이 나중에 면접 점수를 아주 높은 점수를 받으셨다고, 예, 합격하시고 나서 문자가 왔는데 그래서 연수를 받으러 갔더니 연수하는 강사님이 뭐 이렇게 하다가 그 선생님을 이렇게 쉬는 시간에 부르더니 선생님 혹시 면접장에서 나 본 기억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더래요. 근데 이 선생님은 너무 긴장되고 해서 그 사람들 얼굴을 보긴 봤는데 기억이 안 난 거죠. 그래서 어 기억이 잘 그랬더니만 선생님 그때 면접장에서 이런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가 한 답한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제게 굉장히 그게 자기는 뭐 답을 하는데 마음속에 굉장히 큰 울림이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 선생님하고 이제 연수하면서 친해졌대요. 그 강사 선생님이 이제 그 선생님을 잘 보셨는가 봐요. 어. 그래가지고 그 연수 끝나고 발령을 이제 이렇게 부서 발령이나 학교 발령을 주는데 <laughs> 이 선생님은 위센터에다가 턱 갖다가 발령을 줬대요. 자기는 학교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 그래서 위센터에 가서 위센터 뭐 실장을 하라고 그랬대요. 예. 그래서 이 선생님이 가서 딱 보니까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예요. 학교에 갔으면 좀 애들하고도 만나고 할 텐데 여기는 더 심각한 애들이나 또는 교육지원청 관내의 그런 상담 관련된 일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면접관님한테 이렇게 픽업도 되고 이렇게 인상도 깊고 해서 좋은 데 발령 내줄 줄 알았더니만 면접관님이 여기다가 발령을 냈다고 완전 이거야말로 자기를 속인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어. 나중에 면접관님이 그러더래요. 너같이 능력 있는 애들은 이런 데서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어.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합격하시면 강사들이 좀 아는 척하면 모른 척 하세요. 아무튼 면접관들 입장에서는 선생님들을 참 좋은 사람들 뽑기 위해서 애를 쓰셔야 되지만 또 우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면접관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면접관에 대해서 너무 부담스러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이, 이분처럼 패기 있게 말하라는 것에 대한 그 강조점이지 그 사람들 무시하라는 건 아니거든요. 분명히 교육의 선배들이기 때문에 따뜻한 눈빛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선생님들을 보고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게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들도 학교 현장에 있다 보니까 좋은 선생님을 뽑아야 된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고 임용시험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 어렵다는 것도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런 고비들을 넘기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따뜻하게 보는 건 분명해요. 예. 말씀드렸잖아요. 다 좋은 선생님들이라고요. 근데 그들이 할 일은 그 중에 더 좋은 선생님을 뽑아야 되는 게 업무라고요. 그 사람들의. 그러니까 선생님이 싫어서 선생님이 나빠서 이렇게 점수를 안 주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사람들을 뽑다 보니까 더 좋은 사람들에게 점수를 조금 더 줄 뿐이는 거죠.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면접관을 너무 부담스럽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우리를 시험하러 온 사람일까? 아니다. 그분, 그들은 우리의 선배들이다. 그리고 그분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볼 때 더 넓은 시각에서 더 높은 곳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면접관들은 무엇을 가지고 선생님들이 면접을 할까? 면접 문제 속에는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어떤 역량을 검증하기 위한 의도도 있고요. 선생님들에게 당황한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떻게 반응하냐 이런 걸 보고 싶은 의도도 있는 거죠. 우리의 면접은 면접관들이 직접 말로 질문할 수 없기 때문에 면접관들은 면접관, 면접 문제 속에 숨겨진 의도대로 선생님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면접관들은 이런 사람은 좋고 이런 사람은 싫어요라고 얘기하는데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일단 여럿이 할 때, 이거는 일반 회사기 때문에 여럿이 할 때 하는 장면이라서 대체적으로 예, 복장이 불량하거나 자기 패션이 너무 과하게 자기 자신을 예, 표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불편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좀 부담스럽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자기 순서에서 면접관 앞에 보여질 때랑 보여지지 않을 때 모습이 다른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대체로 면접장 말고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대기실에서도 도와주는 스태프 선생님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안내도 하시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 선생님들의 영향력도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예를 들어서 어, 면접관들하고 중간중간에 휴식 타임도 있고요. 식사 시간도 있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럴 때는 그러죠. 면접 대기실에서 기다리는데 뭐 다들 힘들어하지 않아? 그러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겠죠. 아니에요. 다들 뭐 긴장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하는데 그러다가 간혹 아 근데 어떤 사람 특이한 사람이 하나 있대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예, 그러면 그런 혹시라도 좋지 않은 상황들이 벌어지면 영향을 주겠죠. 예. 면접관과 눈을 맞춰야 된다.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면접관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누가 면접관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면접관들이 분명히 가진 건 뭐냐면 그 사람들이 학교 현장이나 아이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건 분명해요. 장학사들이 예전에는 들어와 있었지만 장학사들 자꾸만 배제하는 이유가 뭐냐면 학교 현장에서 좀 떠나서 행정만 하시던 분들이기 때문에 장학사들은 현장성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동료 선생님들 관계, 학교의 학부모들의 어떤 그런 상황들 이런 걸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업이 얼마나 힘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현직의 선생님들이 훨씬 더 면접관으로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근데 이제 면접에서 선생님들을 검증할 때 그분들이 다 비슷할 거 아닙니까? 다 사대 나와서 교, 교생 실습도 거치시고 다 준비를 교육과, 교육학 공부도 했고 거기에 대한 뭐 생각들이나 면접 준비도 했을 거고 다 했는데 차이 나는 점은 뭘까라고 물어보면 결국은 그거예요. 그 사람 개인의 개, 개인적인 성격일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이 정말 적극적이고 자신감이 있느냐 없느냐는 일단 확실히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 억지로 막 자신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그냥 그대로 드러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라는 거죠. 들어오면서 나갈 때까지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유롭게 보이는 것 같지만 긴장하는 사람은 확실히 눈에 띈다는 거죠. 근데 일단 목소리가 말 밖, 입 밖으로 목소리가 나오는 순간, 예, 그게 더 확실히 드러난다는 겁니다. 목소리 크기, 빠르기, 떨림 뭐 이런 거 다 드러나고요. 눈동자로 이렇게 마주치거나 하는 것들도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답변하는 내용을 봐도 아, 이 사람은 평소에도 교육에 대한 관심이 많았구나. 책도 많이 읽었구나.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요. 그냥 어, 저 사람은 계속 교육학 얘기만 계속하네. 교육학 책에서 나온 얘기만 계속하네. 라는 분들도 있고요. 결국은 뭐냐면 면접은 네 생각을 말하는 거잖아요. 네 생각을. 교육학 책에 있는 내용을 암기한 걸 얘기하라가 아니잖아요. 그걸 통해서 나는 이런 이론이 있으니까 이런 이론이 현장에서 이렇게 적용된다면 참 좋겠어요. 뭐 생활지도를 하다 보니까 생활지도의 원리라는 걸 공부했는데 생활지도 원리를 가만히 보니까 현장에서 그럴 수 있겠다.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아이를 지속적으로 하고 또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뭐 가정과 아니면 상담교사와 협력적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답을 하는 것들은 선생님들이 내가 가진 지식을 현장에서 실천할 수 있는 지혜로 바꾸는 그런 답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답들을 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런 답들을 하는 선생님들의 답은 또 다르게 느껴지고요. 예, 면접관들은 그런 것들이 보일 때마다 뽑는단 말이죠. 일단은. 나는 저 사람을 뽑겠다. 나는 저 대답을 선택하겠다. 라는 그런 대답들이 있다는 말이죠. 예. 면접관을 잘 알아야지 면접관을 잘 볼 수 있고 면접관에 대한 오해, 선입견을 버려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 그 사람들에 대한 오해나 선입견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무서운 사람들도 아니고요. 예, 그리고 선생님들은 막 엄격하게 막 이렇게 하려는 사람도 절대 아니에요. 면접관의 역할은 뭘까? 면접관의 입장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보자. 면접관의 역할은 어쨌든 좋은 사람을 뽑아주세요라고 선발해달라는 선발권을 준 사람들이거든요. 탈락권을 준 게 아니라 선발권을 준단 말이에요. 좋은 사람을 뽑아야 되니까 좋은 점을 뽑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호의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왜? 좋은 걸 보려고. 좋은 걸 보려고. 나쁜 걸 보려면 냉철하고 비판적이고 분석적으로 보겠죠. 근데 좋은 걸 볼 때는요. 좋은 것만 보이려고, 보려고 한다면 마음이 다르겠죠. 그다음에 코로나 상황에서의 면접과 면접관은 어떨까? 코로나 상황에서 직접 대면이 안 된다면 우리는 면접관의 영향을 훨씬 덜 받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한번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